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이네요. 첫 시작은 샤인머스켓 에이드예요. 제가 오늘 따끈따끈한 썰을 가지고 왔어요. 저희 가게는 건강빵을 썰어드리고 있거든요. 통밀 백 퍼센트랑 호밀 백 퍼센트가 있는데 호밀 백 퍼센트는 너무 안 썰려서 톱으로 썰고 싶은 마음이 크거든요. 근데 하필 호밀이랑 통밀을 둘 다 가지고 오신 거예요. 일단 호밀을 너무 썰기 힘드니까 호밀 먼저 썰고 통밀을 썰어야겠다 생각하고 있었어요. 근데 미리 어떻게 썰어주세요 말하지 않으면 원래 써는 방법대로 썰고 있거든요. 근데 아무 말이 없으셔서 저는 그냥 제 방식대로 썰고 있었거든요. 호밀은 다 썰고 이제 통밀을 썰려는 찰나에 갑자기 빵을 보시더니 어우! 이렇게 썰으면 어떻게 먹으라는 거예요? 저 샌드위치 해 먹을 건데! 이렇게 갑자기 소리를 지르시는 거예요, 저한테. 아니 나한테 왜 갑자기 소리를 지르냐고요. 빵 이렇게 썰어주는 집 처음 봤네 하면서 저한테 되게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빵을 썰다가 너무 등줄기에 식은땀이 줄줄 흐르는 거예요. 저보고 됐고 여기까지만 썰고 그냥 포장해서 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마저 못 썰고 그냥 포장해서 드렸는데 마지막까지 하, 이렇게 써는 집도 처음 봤네 하면서 아니 이렇게 썰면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이렇게 하시고 가셨어요. 그래서 너무 당황해가지고 다음부터는 미리 말해주세요 말도 못하고 그냥 보내드렸어요. 다음부터는 화내지 마세요. 죄송해요.